전국 최초로 대학생들에게 어촌 정착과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반학반어 사업을 시행 중인 경상북도는 올해는 다섯 개 팀 열네 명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다섯 개 팀에는 경일대에서 두 개 팀이, 그리고 대구대, 금오공대, 대구의 팀들이 각각 선정됐습니다. 경일대 두 개 팀 중 한 팀은 관광객을 대상으로 한 포항시 관광명소 안내를, 그리고 다른 한 팀은 울진군 마스코트를 활용한 관광 인스타툰 제작을 제시했습니다. 대구대 팀은 바다를 담은 소품 제작 및 카페 운영을, 금오공대 팀은 관광지 개발 계획 및 마케팅 프로모션 개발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그리고 충남대 팀은 포항 관광지를 활용한 굿즈 디자인 사업을 제시했습니다. 선정된 학생들은 팔월 중 오리엔테이션과 아이디어 공유를 통해 프로젝트 기반 활동 계획서를 완성하고 사 개월간 포항, 영덕, 울진 등 경북 동해안 지역에서 모의 창업 프로젝트에 참여합니다. 활동이 종료되면 십이월 중 성과보고회를 통해 각 팀의 활동 결과물을 발표하고 우수팀을 선정해 도지사 표창과 시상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. 이경곤 동해안전략산업국장은 다양한 청년 정착 지원 사업을 통해 청년들이 새로운 기회를 찾고 지역과 상생하며 정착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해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